널 품기 전 알지 못했다. 내 몸은 세상 이토록 찬란한 것을. 작은 숨결로 단 사랑 겁없이 나를 불러준 사랑 몹시도 좋았다. 너를 지켜보고 설레고 우습게 질투도 했던 평범한 모든 순간들이 캄캄한 영원 그 오랜 기다림 속으로 햇살처럼 네가 내렸다.
엑스트라.
주문을 땡겨줘.
이거 눌러야 돼. 난 손으로 해야지. 안 돼, 저거 돼가지고.
널 놓기 전 알지 못했다.
존나 많이 다.
내 머문 세상 이.
짜잔! 이현지, 이현지 Merry Christmas. 우리 딸, 이쁜 딸 Merry Christmas. 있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릴까 말까. 끝. 사랑하는 우리 딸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사랑해요. 내년에는 아프지 말고 건강해요. Merry Christmas 우리 딸 이연지. 네, 사랑하는 우리 딸. 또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그냥 지나칠 수가 없죠. 음, 아, 거의 아파트에 다 도착했습니다. 자, 이제 집으로 가서 딸과 함께 크리스마스를 보내려고 합니다. 자, 연지 Merry Christmas. 어머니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어, 자, 아이고, 이, 아이고 어디 갔어 하나? 하나는 어디 갔어? <laughs> 연지 Merry Christmas. 너 귀 닫으면 안 되지. 아우. 자, 이연지 한번 노래해봐.
시작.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laughs> 뭘 눌러보나?
반짝이.
핸드폰 세우세요.
반짝이는 코.
안 나, 정확히 네 개가 안 나와.
만일 내가 봤다면
어?
이게 훨씬 더 화면이 좋아요.
울붙는다 했겠지.
뭐?
아이씨. 야, 뭐야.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이현지 메리 크리스마스. 내년에 좀 건강하고 아프지 말고, 어머니도 내년에는 아프지 말고요. 건강하세요.
예. 연지 아빠도.
선택의 미로 속에 갇혀 막다른 혼돈 속에 지쳐 우린 정답을 찾아 헤맸었지만 Lost in the maze in the darkness 끝없이 길을 달리고 달려봐도 저 수많은 거짓 웃음들.